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이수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항의 딸 전유진 양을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시간 되셨습니까? 오늘 하루 전유진 양에게는 아주 행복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국제 사랑의 봉사단 홍보대사로 위촉이 되어 오늘 임명장을 전달하는 위촉식이 있었습니다. 상당히 기쁜 일이죠. 치유하는 노래를 부르고 싶다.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노래를 부르고 싶다. 항상 강조해왔던 전유진 양의 소망, 드디어 지구상 국제적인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열렬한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중학교 3학년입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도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전유진 양의 모교 포항 동해중학교 드디어 중간고사 일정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4월 30일 금요일부터 5월 4일 화요일까지 중간고사가 실시됩니다. 국제무대에 서게 되는 기쁨과 함께 학업에도 열정을 다해서 이번 중간고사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다 함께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전유진 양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감사합니다.